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.
네, 혹시 법사님도 인맥 관리 하시나요?
인맥 관리 왜 이렇게 궁금해요?
네, 아 제가 요즘 좀 인맥에 대해서 좀 생각이 많아요.
어, <clears throat>
이제 제가 이 사업을 하려면은 억지로라도 뭐 이렇게 인맥을 맺어야 하는 건지, 아니면은 사업을 해도 필요 없는 인맥은 조금 쳐내야 되는 건지 그게 좀 고민이 많아갖고 좀 촬영을 빙자한 고민 상담을 좀 하러 왔습니다.
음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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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인맥 관리 굉장히 고민 많이 되죠. 그리고 또 실장님이 지금 되게 이것 때문에 좋기도 하지만 힘들기도 지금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어요. 왜냐하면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셨으니까.
네.
사람에 따라 다릅니다. 근데 오왕근 법사는요, 개인적으로 인맥 관리 하지 않습니다. 어, 근데 여러분, 이 성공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. 성공을 누가 하느냐? 성공은 다른 사람이 나를 시켜주는 겁니다. 어? 법사님, 어, 그러면 인맥 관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다른 사람이 나를 성공을 시켜주면요? 근데 저는 제가 얘기한 인맥 관리는요, 어, 가식적인 인맥 관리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가식적으로 내가 이 사람의 어떤 도움을 받으려고 억지로 연락을 하고 안부를 묻고 맞지 않은 그 자리에 가서 술을 같이 먹으면서 대인관계를 억지로 이어나가는 경우 여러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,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마 해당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아, 이 사람하고 별로 친하지는 않은데 나중에 내가 이런 쪽에 도움을 받아야 돼서 연락은 하고 지내야지. 옛 어른들이 그러잖아요. 아유, 인맥이 제일 중요하다. 어, 두루두루 많이 알고 있어야지 나중에 네가 도움을 받는다. 여러분, 옛날에 옛 어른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여러분, 시대가 변했어요. 지금 옛날이 아니에요. 나랑 아주 친하지 않는데 이 사람의 사정을 봐줘가면서까지 이 사람을 도와주거나 뭔가 해결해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진정성이 없는 가식적인 인맥관리 인간관계는요, 결국에 들통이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. 어, 제가 하고 있는 인맥관리는 여러분 한 가지예요. 그게 뭐냐면요, 어, 바로 제 가치를 높이는 일입니다. 그러니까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라는 얘기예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그 시간을 써가면서 술자리에서 그 성격도 안 맞고 얘기도 안 통하는데 거기서 억지로 막 끼어 있지 말고, 맞지도 않은데 막 골프 다니고 여행 다니고 개모임 하지 말고, 그렇게 시간을 갖다가 허비할 시간에 여러분 내 스스로 몸값을 높일 수 있는, 사람들이 나를 갖다가 저절로 그냥 찾을 수 있게끔 나의 가치, 나의 브랜드를 갖다 높여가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오왕근 법사가 어, 제 얘기를 해드릴게요. 제가 왜 대성티비에 출연을 하게 됐을까요? 왜냐하면 대성티비 자체도요, 지금 제가 봤을 때는요, 현, 현재 유튜브 내에서 대체 불가능한 채널이에요. 왜냐하면 어쨌든 공익방송이고 되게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 어떤 모션이나 과도한 어떤 뭐 광고비 연출 이런 게 없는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대체 불가능한 그런 채널입니다. 그래서 제가 대성티비에 출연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럼 반대로 대성티비는 왜 오왕근 법사를 섭외를 했느냐?
저도 나름대로 어, 이 지금 영역에서 제 직업에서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자부심이 있어요, 여러분. 이건 여러분 자만심이 아니에요. 자신감이에요. 무속인이라는 건요, 다른 사람 운명을 바꿔주는 직업이잖아요. 내가 자신감이 없고 막 우물쭈물해. 그럼 어떻게 다른 사람 운명을 바꾸겠어? 이 정도 자신감, 내가 너를 살려줄게, 내가 도와줄게, 나만 믿고 따라와, 이런 확신이 사실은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대성에서도 사실은 저를 섭외를 한 거고, 저도 대성티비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요, 억지로 가식적으로 인맥 관리 하려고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저랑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시면요, 과감하게 정리하시고요, 그 인연이 자연스럽게 나한테 들어올 수 있게끔 나의 몸값이라든가 나의 실력, 나의 가치를 한번 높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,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산다고 아무도 안 알아줘, 어, 열심히 살 필요가 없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. 오왕근 법사 이십 년 동안 혼자서 이렇게 묵묵히 해왔고, 유튜브 채널도 오 년 동안 혼자서 운영을 했어요. 근데 어, 나름대로 정직하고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좋은 일도 물론 있었지. 아, 이렇게 어, 내가 이렇게 욕을 먹고 이렇게 안 좋은 구설수에 휩쓸리네, 이런 일이 있었던 와중에 어, 이렇게 수면에 있던 분들이 저를 지켜봤던 분들인 거죠. 사실은 소문이 되게 빨라요. 어, 이 지금 제 직업군에서도요. 그래서 벌써 그분들이 제 손을 잡아주고 도와주고 같이 벌써 이 결이 같은 사람, 뜻을 어, 같이 한 사람들은요, 한 자리에 나중에라도 결국에는 모이게 돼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그 인맥을 갖다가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, 자연스럽게 시간을 갖고 기다리시면요, 만날 때가 있다, 자연스럽게 관계가 이루어질 때가 됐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인맥 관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